네, 첫 번째 경기고요. Apex 길드의 하울님이랑 신호 하나님께서 주시고요. 네, 첫 번째 경기 시작했고요.
아, 냉랭전.
아, 두 분 다 냉랭전이다 보니까 본 스피릿를 안 쓰죠. 스피어로 승부 보고 있습니다. 지금 하울님 좀 맞으신 것 같고요.
아, 여기서 지존병님이 마무리해 주시는데요.
아, 머리 찍혔고요. 네, 일 대 영으로 지금 지원병님께서 이기고 계십니다.
어, 보- 냉랭전이 아무래도 그 디아 일 대일에서 제일 빠르게 끝나지 않나 생각되는데요.
뭐 운영에 따라 다르겠지만, 예.
전반적으로 그렇죠.
예, 준비되신 것 같고요. 신호주세요.
자, 스코어 미스.
예, 두 번째 경기 시작했고요. 스피어로 굉장히 빨리 끝날 것 같습니다.
네,
심판진이 못 잡더라도 이해해 주시고요.
네, 누가 머리를 먼저 빨리 잡나? 그리고 누가 더 쉽게 하나?
어, 약간 비껴 맞은 것 같고요.
아, 그래서 머리까지.
아, 여기서 또 머리 찍혔네요. 굉장하네. 지원병님께서 또 승리하셨고요. 이 대 영입니다. 굉장히 빠르네요.
네, 세 번째 경기.
네, 경기 시작하겠습니다.
시작했고요. 스피어 피하고 있습니다. 어, 바로 머리 찍혔고요.
어, 지금 무빙 해주시면서 나가는데 몇 대 맞으셨어요?
네. 지원면이 좀 많은 상태고요.
어, 머리?
받아칩니다. 받아칩니다. 어, 굉장히 빨라서 <laughs> 따라가기가 힘드네요.
어, 예, 마무리.
아, 스피어로 마무리 짓고요. 지존병님께서 올라가시네요.